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반디 김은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지난 11월 14일 평촌 자이퍼스니티에 일반 분양 공고가 있었는데요. 일주일 전에 같은 안양시 동안구에 아크로베스틴유의 일반 분양 공고가 있어서 많은 관심들을 보이고 계셨습니다. 한번 살펴보실게요. 주택 유형으로 보시면은 GS건설에서 시공하는 민영 아파트가 되겠고요. 11월 14일 현재 안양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해당 지역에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지역은 안양시를 제외한 경기도, 서울, 인천, 광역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되겠고요. 안양시는 현재 비규제 지역이어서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매 제한은 있는데요. 당첨일로부터 1년 동안 전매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2년간의 거주 의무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11월 14일 목요일이었고요. 모델하우스가 11월 22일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11월 25일부터 특별 공급을 시작해서 26, 27일 각각 1순위, 2순위 접수를 하시게 되겠습니다. 당첨 발표는 일주일 후인 12월 4일 당첨 발표를 하겠고요. 12월 7일부터 서류 접수를 하시겠습니다. 11월 14일 모집 공고일 현재 안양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 중에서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이시면은 미성년자라도 청약이 가능하시고요. 청약은 기본적으로 청약홈에서 가능하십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이며 이때는 인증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인증서를 준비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현장 청약도 가능합니다. 특별 공급은 모델하우스에서 가능하시며 1순위, 2순위는 청약통장을 가입하신 은행에서 현장 접수 가능하십니다. 평촌 자이퍼스니티 총 2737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570세대를 합니다. 그 중에서 특별 공급은 59 타입 112세대, 77 타입 73세대를 비롯해서 총 276세대를 분양을 하고 일반 공급은 59 타입 역시 112세대, 77 타입 90세대를 비롯해서 총 294세대를 분양을 합니다. 많은 관심을 모아왔던 분양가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먼저 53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53 타입은 11층부터 19층까지 있으며 총 31세대를 분양을 합니다.
8억 6,890부터 8억 7,890까지 있습니다. 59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59 타입은 4층부터 총 13층까지 있으며 9억 5,220부터 9억 8,810만원까지 되겠습니다. 그럼 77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77 타입은 2층부터 6, 8층까지 있으며 가장 낮은 금액은 11억 8,100만원부터 12억 4,700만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공급 금액 중에서 당일 청약 계약하시는 당일 계약금 10% 납입하시고요. 중도금은 내년 5월 15일부터 해서 6개월마다 한 번씩 총 6차례를 납입을 하시고 입주하시는 날 30%를 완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국평인 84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자이퍼스니티는 1층은 전체적으로 필로티로 구성되어 있어서 2층부터 나와 있습니다. 84 타입을 보시면요. 2층부터 5층 그리고 여기 6층까지 나와 있기도 합니다. 가장 저렴하게 나온 것은 2층 12억 6,870만원부터 최고는 6층 13억 7,960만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99 타입을 보시면은요. 99 타입은 16억 전후로 나와 있습니다. 네, 2층, 3층이고요. 109 타입은 3개 세대가 있는데요. 17억 2,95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에도 기본적인 옵션들이 되어 있는데요. 그 외에 추가 옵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조명 스타일업, 주방, 욕실 또는 현관 중문 같은 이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4대가 제공이 되며 추가로 더 하실 때는 이렇게 더 추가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평촌 자이퍼스니티의 모델하우스가 어디 있는지를 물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안양 종합운동장을 찾으시면 되고요. 안양종합운동장 옆에 여기 매곡성당이 있습니다. 주소로 매곡성당을 찍으시면 나오고요. 옆에 비산 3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옆에 자이퍼스니티의 모델하우스가 있습니다. 이 모델하우스는 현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모델하우스 내부를 보시고요. 현장도 한번 둘러보시고 주변을 임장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